안녕하세요. 생활요가 박아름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퉁퉁 붓는 코끼리 다리 때문에 고민인 분들 계실 텐데요. 하체의 기혈순환을 도와서 다리의 붓기를 예방하고 다리의 각선미를 아름답게 살려주는 왜가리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 무릎을 먼저 세워주시고요. 양손을 발바닥 아래쪽에 깍지 껴주실게요. 엉덩이 한쪽이 들리지 않도록 바닥에 붙이신 상태에서 호흡을 마시면서 90도까지 다리를 들어주시고 내쉬면서 무릎과 가슴을 밀착시킵니다. 척추를 바르게 피신 상태에서 가능한 곳까지만 무릎을 펴보실게요. 발목을 몸쪽으로 강하게 당기시면서 호흡 5번 이어가세요. 이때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펴시고요. 자, 마지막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굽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어가실게요. 왼무릎을 접어주시고요. 호흡을 마시면서 90도까지 내쉬면서 몸 가까이 가지고 옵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마시면서 천천히 무릎을 펴시고 시선은 발목을 바라보시면서 발목을 더 몸쪽으로 잡아당기세요. 자, 어깨가 딸려오지 않도록 다시 한번 바닥 쪽으로 쭉 끌어내리시고요. 마지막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제자리로 가지고 오실게요. 양다리 풀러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왜가리 자세를 하실 때에는 등과 다리를 일직선으로 만들고 발끝을 최대한 몸쪽으로 당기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 관절이 많이 약하신 분들이나 임산부의 경우에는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